안녕하세요. 주비쌤입니다. 오늘 일일 일영어 애니메이션 대사를 통해서 간단한 영어 표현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긴 말 하지 않고 바로 보도록 할게요. 애니메이션 라따뚜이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아주 짧으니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Not everyone can become a great artist, but a great artist can come from anywhere. Not everyone can become a great artist, but a great artist can come from anywhere.
여기 주목할 표현은 바로 not everyone인데요. 바로 오늘 다뤄볼 부분 부정입니다. 영어에서 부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전체 부정과 부분 부정입니다. 전체 부정은 말 그대로 전부가 다 무엇 아니다 라고 전체를 부정하는 말이라면 부분 부정은 전부가 다 무엇한 것은 아니다. 즉, 전체 중에 부분만 아니다 라고 부분을 부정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부분 부정은 보통 부정을 의미하는 not과 전체를 의미하는 단어로 이루어지는데요. 처음에 보았던 문장을 다시 보면 부정의 not과 전체를 의미하는 everyone이 만나서 부분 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not을 빼고 먼저 해석을 하면 Everyone can become a great artist. 이 형식 문장으로 모두가 훌륭한 예술가가 될 수 있다. 인데 여기에 not이 붙어서 부분 부정이 되고 모두가 훌륭한 예술가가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라고 해석을 해줘야 합니다. 뒷 문장도 보면 But a great artist can come from anywhere. 하지만 훌륭한 예술가는 올 수 있다. 어디에서든. 어렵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만 끝내긴 아쉬워서 부분 부정 문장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Everyone can become a great artist. Nobody can become a great artist. 이 두 문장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윗 문장이 everyone 플러스 not이 만난 부분 부정이고 아랫 문장은 nobody가 주어인 전체 부정입니다. 해석을 하면 모두가 훌륭한 예술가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래 문장은 누구도 훌륭한 예술가가 될 수 없다. Not everyone일 때는 부분 부정이 바로 보였는데 everyone can't 라고 하니까 헷갈리지 않나요? 이 부분도 유의하면 좋겠죠? 한 문장 더 보면 A great artist can't always come from anywhere. A great artist never come from anywhere.
윗 문장은 부정의 not과 전체를 의미하는 always가 같이 쓰인 부정이고 아래 문장은 never가 쓰인 전체 부정입니다. 해석으로 비교를 해보면 훌륭한 예술가는 어느 곳에서나 항상 나올 수 있는 건 아니다. 훌륭한 예술가는 절대 어느 곳에서도 나오지 않는다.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 부분 부정이 어렵진 않지만 막상 문장에서 보면 잘 구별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문장을 외워서 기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부분 부정 다시 정리하면 부정을 의미하는 not에 전체를 의미하는 대명사 혹은 전체를 의미하는 부사로 이루어지고 전부 혹은 모두 혹은 늘 혹은 꼭 무엇한 건 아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쉽지만 의외로 많이들 헷갈리는 문법이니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문장 한 번 더 영상으로 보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Not everyone can become a great artist, but a great artist can come from anywhere.